혹시 이런 손톱 본 적 있으신가요? 손톱에 홈이 생기거나 흰 줄이 있다면 내 몸이 조용히 SOS를 보내고 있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손톱은 단순히 예쁜 부위가 아닙니다. 사실 손톱은 내 몸 상태의 거울이기 때문이죠. 손톱은 혈액, 간, 갑상선, 영양 상태를 고스란히 반영합니다. 그래서 작은 변화도 심각한 질병의 초기 신호일 수 있죠. 특히 건강의 이상 신호는 손톱에서 가장 먼저 나타나기도 하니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첫째, 세로줄이나 홈이 있다면 영양결핍이나 빈혈, 갑상선 기능 저하를 의심해야 합니다. 둘째, 흰선 또는 흰 점이 보인다면 간 기능 이상이나 단백질 대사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셋째, 손톱 표면이 울퉁불퉁하다면 피부질환이나 자가면역 질환의 전조일 수 있으니 꼭 확인하세요. 단순히 손톱이 안 예쁘다고 넘기면 절대 안 됩니다. 이 신호를 무시하면 당뇨, 간질환, 면역계 질환 등 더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손톱은 병보다 먼저 오는 경고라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. 작은 신호일수록 먼저 읽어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지식플러스 구독하고 당신 몸이 보내는 건강 신호를 매일 1분씩 확인하세요. 오늘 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.